안녕하세요. 반딧불 부동산입니다. 오늘 제가 무주 읍내에 있는 토지를 아주 메리트 있고 임대 수익이 빵빵하게 나오는 이 토지를 여러분들 소개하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. 현재 이 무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어, 면, 리, 이 쪽에 있는 분들이 무주 읍내로 이사를 다 옵니다. 무주 읍내로 이사 다 오고, 무주 같은 경우에는 아, 다세대 다가구 이런 부분, 또 원룸 이런 것은 아, 전세나 원룸, 이 매매, 아파트 매매 이런 것은 보통 뭐 열다섯 명에서 스물다섯 명까지 이렇게 대기 상태입니다. 아, 그만큼 무주가 아, 리하고 면 단위에서 오시는 분들, 그리고 태권도 공원, 리조트, 그다음에 공무원들 이런 것들이 에, 공무원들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자리 이동할 때 이렇게 해서 아, 월세 부분, 월세 그러나 또 전세, 또 매매 이런 부분들이 거의 없습니다. 그래 많은 사람들이 집을 구하러 오는데 왜 무주는 그렇게 집이 귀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제가 방금 얘기했듯이 아, 무주 같은 경우에는 아, 그렇습니다. 아, 모든 것들이 아, 또 면단 리다리 농사지로 하고 농사지로 간다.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, 이렇게 집들이 아주 귀합니다. 그래서 무주 같은 경우 임대 수익이 건물마다 아주 많이 나옵니다. 많이 나오고 아, 아주 괜찮습니다. 돈 있으신 분들은 임대 사업도 아주 메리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소개하고자 하는 땅은 아, 바로 앞이가 지금 이 조경해 놓은 뒤쪽 위에가 환풍로입니다. 환풍로는 문화재에서부터 또 반딧불 축제, 축제를 이쪽에서 지금 이쪽 부분에서 다 합니다. 그 때문에 각설이 뭐 각종 음식 이런 게 반딧불 축제 때는 다 모입니다. 다 모여서 이쪽이 그만큼 메리트가 있습니다.
우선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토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냐, 상가나 아, 원룸이나 아, 이런 거 치시면 임대수익 아주 좋습니다. 아주 메리트 있어서 특별히 제가 무주 읍내 토지를 영상으로 올리게 됐습니다. 아, 보시는 것 같이 아, 이쪽 아, 이건 자연녹지입니다. 자연녹지, 도심지역 자연녹지라서 건축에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어, 이상 없고 또 이쪽 어, 또 메리트가 아주 철철 넘치는 곳입니다. 총 토지 같은 경우는 백육십칠 평, 바닥 면적 삼십사 평을 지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, 앞면 하천부지입니다. 하천부지인데 점용허가 맡아서 바로 도로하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되고, 주차장 공간도 한 열 대 정도 앞에 받칠 수 있는 널찍한 이렇게 공고리를 쳐놨습니다. 아, 쳐놨기 때문에 아, 이쪽에 주차 용지로 쓰셔도 되고, 이렇게 상가를 지도 아주 땅 모양새가 지대나니 이 직사, 직사각형, 직사각형이라서 지대나게 되어 아, 잘 지으시면 아주 메리트가 아주 좋습니다. 아, 여러분들이 아, 이쪽 같은 경우는 아, 뭐냐, 뭐 상가를 지어서 병원을 내시도 되고, 아, 지키만 하면 다 나갑니다. 병원을 지시도 되고 또 각종 카센터나 아, 음식점이나 모든 거 다 할 수 있으니까 아, 그런 걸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아, 이쪽 토지를 한번 잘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. 이쪽은 문화재법이 걸려 가지고 삼 층 이상을 집을 못 짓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딱 이 층, 삼 층 정도 이렇게 지시서 원룸이나 상가 아, 이런 걸 지시면 아, 메리트가 아주 좋습니다. 그래, 오늘 제가 이렇게 올린 것은 또 아, 팁으로 어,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, 반딧불 축제 때는 아, 자리를 서로 이렇게 달라고 해서 자리를 이렇게 또 주면 그 수입도 아주 짭짤하니 아주 좋습니다. 어, 오늘 아, 이렇게 제가 토지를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린 것은 무주가 그만큼 집과 아, 또 이렇게 모든 것들이 이렇게 딸립니다. 딸리기 때문에 아, 여러분들 임대 수익이 아주 좋은 토지를 이렇게 소개하고자 이렇게 왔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 잘 해보시고 어, 이쪽 토지를 한번 어, 관심 있게 에, 지켜봐 주시고 어, 계획이 있다 하면 이때 지어서 이렇게 임대 수익으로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쪽 한풍로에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태양각이라고 있습니다. 태양각이 있는데 아, 이쪽도 지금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막 급히 이렇게 내놨습니다. 아, 매매가는 상당히 고가로 내놨다가 그 지금 뭐 사정상 급하니까 아주 가격 저렴하게 이렇게 아, 매물을 내놨습니다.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아, 매매가 아, 육억 이천, 육억 이천 임대 수익으로 따진다면, 아, 월 한 삼백 정도 나오고, 아, 그리고 또 금리 부분도 아주 저렴하게 해놨기 때문에 금리 부분도, 아, 대출을 인수인계 맡으면 됩니다. 그래서, 아, 이쪽 태영각 같은 경우 중국집 같은 경우는 일 층이 삼십육 평, 이 층이 이십사 평입니다. 아, 그리고 주차 공간은 한 스물, 삼십 대, 이십오 대 정도, 이십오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아, 여러분들이 이쪽에, 에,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. 좋은 자리고, 어, 이쪽 중에 반딧불 축제 때 또 일부 또 임대로 또 이렇게 내서 또 그 수입도 아주 짭짤합니다. 아, 잘 생각해 보시고, 아, 무주의 요지자리, 아, 바로 앞 삼, 환풍로, 화풍로 요지자리입니다. 요지자리니까, 아, 임대 수익도 계산해 보시고, 어, 잘 생각해 보시고 한번 저에게 전화 주시면 더 다른 사항은 더 자세하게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아, 보시는 것 같이 이쪽에는 바로 뒤에 부분이 남대천입니다. 남대천이고 이쪽 길 부분은 킹모터스, 현대, 에, 서비스, 자동차 서비스 하는 데 있고, 아, 또 식당 있고, 또 바로 앞에, 에, 반딧불 시장 있고, 하고 이쪽 뒷면으로 가면 바로 환풍로, 아, 반딧불 축제를, 모든 축제를 여기서 합니다. 그리고, 아, 무주의, 에, 가장 중앙으로 가는 다리가 또 바로 앞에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아, 여러분들 여러 점으로 생각해 보시고 토지를, 토지를 사야 되겠다 하면 이 토지 가지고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상담 요청을 한번 해 보십시오. 그럼 자세하게 더욱더 친절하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